개봉하고 일 년 반 만에 다시 이 부를 들고 찾아왔는데요. 어, 후회 안 할 만큼 열심히 만들었고 그 영화 속에서 이렇게 멋진 배우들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뭐 영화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류준열입니다. 네, 아, 아직, 아, 고맙습니다. 네, 영화 보면 더 잘생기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이제, 어, 아직 개봉 전인데 지금 보러 오신 거잖아요. 네, 저도 사실 오늘만을 기다렸어요. 오늘 저도 영화를 처음 본 날이어가지고 일 년 반 동안 너무 기다려서 이 부를 빨리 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봤는데 어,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도 빨리 제가 느꼈던 감정을 얼른 느끼시길 바라겠습니다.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안 역의 김태리입니다. 이 겨울 어, 따뜻하게 자리 한 자리씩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어, 정말 재밌는 액션 humanity 드라마 <laughs> 외계인 이구 어, 즐겁게 감상해, 감, 감, 감상해 주시고요. 어, 재밌었으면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나 또 많이 많이 조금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썬더 역의 김우빈입니다. <laughs> 아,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저희 영화를 위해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참 행복하게 촬영했거든요. 그 마음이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새해에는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민개인 역할 연기한 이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자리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십삼 년에는 정말 우리 많은 일들이 있었죠. 다 훌훌 털어버리시고 이십사 년 첫 포문을 여는 외계인 투 보시고 재밌고 즐겁고 행복한 에너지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행운이 깃들기를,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흑서를 연기한 염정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감사해요. 언니 아닐 텐데. <laughs> 언니일까? 아, 네, 저희 영화 외계인 이 부 재밌게 보시고요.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청원 역할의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들어오자마자 저기 너무 뜻깊은 멘트를 봐가지고 조우진 배우님 저 숫자 세는 거 잘해요. 일억, 이억, 삼억 그리고 배우님을 기억. 그 멘트를 본 내 입이 쩌억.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기억. 응원할게요. 네, 어, <laughs> 영화 보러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새해 선물 같은 그런 어, 영화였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시고요. 네, 바로 소개드리겠습니다. 우리 육체파 미남 배우 김의성 선배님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육체파 미남 배우 김의성입니다. 네. 아, 글씨를 그렇게 조그맣게 써오시면 안 보여요. 준열이 보려고 살림 때려치우고 오시, 그냥 살림하면서 오셔도 되는데 뭘 살림까지 때려치우고 싶으셨구나. <laughs> 아, 이렇게 그 어려운 걸음 해주시고 저희 영화의 첫 번째 관객이 돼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재밌는 영화니까요. 마음껏 즐기시고 또 영화 다 보고 나서는 주변에 열심히 입소문 많이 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새해 정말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들 정말 처음으로 보시는 거거든요. 관계자 외에 정말 첫 관인 만큼 여러분들의 입소문이 되게 중요합니다. 잘 도와주시리라 믿고 저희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테리 왜 머리 잘랐?